안녕하세요. 공주부동산 일일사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 충남 공주시 계룡면 후왕리로 계룡산 근처의 계획관리 전원주택지를 안내하러 나왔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마을길 따라 매물지로 가는 길인데요. 마을길 옆으로 조그만 도랑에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이 매물지인데요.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으로 두 필지로 이루어진 계획관리 사백삼십칠 평으로 농가주택이 있으나 무허가주택으로 계약이 이루어지면 주인이 철거하고 폐기물을 처리해주는 조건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주변에 농가주택이 몇 채 없어 조용히 생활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매물의 지역도인데요. 일 번 이백칠십육 평, 이 번 백육십일 평, 총 사백삼십칠 평입니다. 화살표는 현황도로고 빨간색은 지역상의 도로와 접해있어 건축허가가 가능한 토지로 매매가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이곳에서 공주 십 킬로미터, 세종 십오 킬로미터, 대전 이십오 킬로미터로 도시에서 가까운 토지로 전원주택이나 농막 또는 투자용으로 알맞은 토지입니다. 마을과 좀 거리가 떨어져 있는 조용하고 한적한 계룡산 근처의 전원주택지 사백삼십칠 평 계획관리로 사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는 분 전화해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